대표님 일어나 주시죠. 앉아 계신 분들, 의원님들 다 일어나주세요. 고영희 일어나세요. 감사합니다. 나경원 의원님, 경원이 누나 좀 일어나 주세요. 이미자 의원님 무릎 아프시죠? 죄송합니다. 자, 제가 선창하겠습니다. 자, 우리 장동혁 당대표를 위한 우리 국민의힘 만세! 대구 만세! 자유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최준영 의원에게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열기 이대로 모아서 규탄고를 다시 한번 제창하겠습니다. 야하 특검 정치보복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열기가 정말 뜨겁습니다. 들고 오신 피켓은 오늘 규탄대회의 성격에 맞는 문구 중심으로 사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국민의힘 원내 총사령탑으로 민주당의 일당 독재 야욕을 온몸으로 저지하고 계신 송철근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함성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대구, 경북, 시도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경북 김천 출신 국민의힘 원내대표를 맡고 있는 송언석 인사드립니다. 날씨가 좀 더운데 혹시 흰옷을 벗고 해도 되겠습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재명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의 폭정을 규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지켜 대한민국을 수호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보수의 심장, 대한민국 역사와 성장의 중심적이며 이곳 대구에서 대한민국의 헌법 질서를 지키고 대한민국의 헌법 질서를 수호하기 위해 나왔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한 국가를 만들어내는 그야말로 대한민국의 법치주의가 무너지고 자유민주주의가 무너지고 시장 경제 질서가 무너지는 계기였습니다, 여러분. 아까 조금 전에 화면에 이재명 대통령이 한 얘기 기억나십니까? 권력 간에도 서열이 있다고 합니다. 국민이 제일 위에 있는데 선출된 권력이 있고 임명된 권력은 그 밑에 있다고 합니다. 매우 위험한 사고방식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헌법은 가장 최상위 권력자라고 하는 우리 국민들께서 만들어주신 겁니다. 그 헌법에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가 삼권 분립이 되어 있다고 했는데 어떻게 하나의 권력이 다른 권력보다 위에 있다는 말입니까, 여러분? 그런 사고방식 자체가 바로 독재적인 사고방식입니다. 용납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만약에 하나 이재명 대통령이 얘기한 것이 혹시 사실에 가깝다 하더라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대한민국에서 임명된 권력에 해당되는 헌법재판소가 선출된 권력의 최상위에 있는 대통령을 두 번씩이나 탄핵한 것이 대한민국인데 어떻게 임명된 권력보다 선출된 권력이 더 상위에 있다는 이런 막말을 할 수 있단 말입니까, 여러분? 저는 이재명 대통령의 그러한 사고방식이야말로 자유민주주의의 가장 치명적인 걸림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노란봉투법이 그렇게 많은 국민들이 반대하는데도 불구하고 일방적으로 통과를 시켰습니다. 노란봉투법이 자기들은 이것이 근로자들을 위하고 기업을 위하고 국가를 위한다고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노란봉투법이 통과됨으로써 앞으로 하청기업에서 원청기업을 상대로 해서 손해배상도 노동, 노동쟁의를 할 때 손해배상이고 나발이고 다 하지를 못하게 만듭니다. 그러면 앞으로 기업을 누가 이끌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가장 큰 문제점 중에 하나입니다. 노, 노란봉투법이 통과되고 난 이후에 나온 반응이 있습니다. 한국 지엠이라고 하는 회사에서 역차지하면 한국을 떠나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네이버에 이미 나와 있습니다. 하청회사가 원청회사를 상대로 해서 이미 손해배상 청구하고 노동쟁의 들어가고 노동시장은 지금 그야말로 뒤죽박죽의 현장에 있습니다. 이것은 대한민국이 망하는 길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힘을 보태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